안녕하십니까, 불지혜입니다. 오늘은 영원한 것은 없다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여러분, 지구의 나이가 사십육억 년이 되었습니다. 그럼 과연 사십육억 년 전에도 생명체가 존재했을까요? 아마 존재했을 것입니다. 천년, 오천년, 만년도 아닌 사십육억 년 전에도 아마 생명체가 존재했을 것입니다. 우리는 이번 생 겨우 백 년을 살다 가는 것입니다. 그 백 년 안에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지려고 합니다. 가질 수 없지만 무상한 이 사바세계의 영원한 행복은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극락왕생 성불이면 상근기들은 반드시 알 수 있습니다. 인연이 되면 이 말을 간직하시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그 믿음을 굳게 내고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 아미타바.